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바닥 토크의 윤감독 강사님, 잘 지내셨습니까?
강의사입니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날씨 추웠는데 파랗게 따뜻해져가지고.
네. 네.
예.
오늘 도봉구의 하늘이 참 파란 것 같습니다.
네.
겨울 12월 중순인데 이렇게 따뜻해. 기후변화라고 하나 이거를?
아, 그렇죠.
네.
기후변화죠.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기후변화.
그러면은 예, 탄소 줄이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걸어 다녀야 되죠.
이런 생태공원 많아져야 되고.
네.
<laughs>
아무쪼록 오늘 우리가 나와 있는 이곳 어떤 곳이죠?
여기 초안산 생태공원이고요.
네.
여기 도봉구를 대표하는 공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네. 저희가 발바닥 공원에서만 하다가 몇 회 출연자 31회인가 32회인가 정확히는 기억 안 나지만 우리 강철웅 구의원, 우리 도봉구의 부의장님께서 그렇게 자랑을 하신 우리 바로 이곳 초안산 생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벌써.
결국은 하네요 또 저희가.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초대 손님 누구시죠?
바로 이 초안산뿐만 아니라 도봉구를 위해서 정말 큰 힘을 써주시고 삼선 국회의원 인재근 의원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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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국은 나오시는군요.
<laughs>
네, 도봉구를 위해서 항상 힘쓰고 계시는 우리 인재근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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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도봉구에서 오랫동안 살고 국회의원하고 있는 인재근입니다.
아유, 의원님, 우리 혹시 발바닥토크 보신 적 있으십니까?
와. <laughs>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희가 늦게 너무 초대드린 것 같아서 너무 송구스럽습니다.
아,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윤감독
<laughs>
강의사
즐거운 시간 우리 국회의원 인재근 의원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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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요 21대 국회의원 우리 도봉구의 인재근 국회의원님과 함께합니다.
우!
박수!
<laughs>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laughs>
청년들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눌 시간 없으신가 봐요. 오늘 너무 막 소녀 같은 마음으로 계속 웃고만 계세요. 저희가 웃긴가?
아니, 비서관, 다 청년이죠.
네.
다
네.
네.
청년, 여성 청년, 남성 다 청년인데, 청년들하고 늘 함께 하죠.
네. 네. 네.
와, 역시.
네.
예.
저희 같이 텐션 높은 친구들이랑 오랜만이신가 봐요.
<laughs>
상당히 계속 웃고만 계셔가지고 오늘 또 즐거운 시간 우리 인재근.
원래 잘 웃어요. <laughs>
오, 너무 좋습니다.
저는 저희가 웃기게 생겨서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인재근 의원님과 즐거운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재근 의원님께 우리 신나게 우리 청년정책위원장이죠.
아, 야무지게 하겠습니다.
도봉구 청년정책위원장 질문해 주세요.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나와주셨는데 간단하게 의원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이름은 인재근이고요. <laughs> 직업은
<laughs>
네.
국회의원이고요. 도봉구에서 오래 사는 주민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릴지 모르겠지만 창목중학교 시절 벌써 한 30년 다 돼가는데, <laughs> 30년 다 돼가는데 우리 김근태
네.
네.
의장님의 또 사모님이시기도 합니다.
네.
아직까지 그 졸업식, 입학식이 아직까지 눈에 선하도록 기억에 남아있는데 맞으시죠?
네.
<laughs> 저희가 발바닥 토크는 항상 공부하고 오기 때문에 우리 인재근 의원님의 신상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무쪼록 우리 인재근 의원님, 우리 혹시 도봉구는 인재근 의원님에게 어떤 곳인가요?
저의 남편 김근태 의장이
음.
네.
오래 산 곳이고
네.
음.
그를 만나면서 이제 결혼을 하고 또 도봉구로 이사를 또 오게 됐고 30여 년을 또 이제 같이 살았고 우리 이 자식들도 여기서 다 초등고등학교를 다 나왔고 또 손자들까지 태어나서 지금
네. 네. 네.
손자까지.
네, 저기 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3대 이제 우리 시어머니도 여기서 사셨으니까 4대 이렇게 예,
<gasps> 와.
3대예요, 4대예요, 혹시?
거의
4대.
<laughs> 네.
4대.
4대가 살았으니까
4대 가족. 예.
4대가 지금 다 도봉구 출신.
예, 거의 그렇게 가족들도 다 함께 살았고 고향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또 활동을 여기서 했고 중요한 역할을 또 했고 했기 때문에 고향보다 더한 곳.
아, 그냥 평생을. 네. 네.
<laughs>
<gasps> 네.
네, 강 이사님.
아까 이제 김근태 의장님 또 얘기가 나왔는데요.
네.
이제 인재근 의원님께 김근태 의장님이란.
민주주의자 김근태
예.
<laughs>
의장님이랑 남편으로서의 김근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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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이제 배우자이고 또 동지이고
음.
동지.
예, 가족이고 <laughs> 저의 아이들의 아버지고 또 손자 손녀의 할아버지고.
음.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와 함께 이 군사독재와 함께를 극복한 사랑하는 사람이고 동지고 그게 제일 큽니다.
뭐 우리 김근태 의장님 이야기가 나와서 근데 또 민주주의자로
네.
네.
그렇죠.
딱 수식어가 딱 붙어 있는 우리 김근태 의장님은 그러면 우리 의원님께 어떤 남자였나요?
예. 네. 어떤 남자, <laughs> 남자 그러니까 웃긴다, 이상하다, 그렇지?
남자죠. <laughs>
<laughs> 아주 자상하고
그렇죠.
<gasps>
네.
예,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와.
아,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우리 김근태 의장님은 항상 웃고 다니셨어요.
음. 네. <gasps> 아, 진짜요?
네, 쌍문역에서도 웃으시고 창동역에서도 웃으시고 우리 초중고등학생들한테 인사하시면 항상 밝은 미소로 그 자상한 이 무슨 주름이라고 하죠?
<gasps> 네. 네. 와. <gasps> 예예예예.
팔자주름이 이렇게 내려오는 그 모습이 아직까지 눈에서 선한데, 그래서 그런지 우리 인재근 의원님도 계속 웃고 계세요.
<laughs> 그러네요.
부부는 닮는다고 하죠. 근데 제 기억으로는 또 이제 우리 김근태 의장님이랑 그때는 창골 축구장이 아니라 아, 무슨 축구장이었죠?
음. 네.
제일 축구장,
제일 축구장이었어요.
아.
그래.
제일은행 축구장이라고.
아.
네네네네. 우리 응답하라 1998에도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축구장이 제일 축구장 배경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축구 찬 기억도 있습니다.
음.
뭐 운동 지금도 우리 인재근 의원님은 좀 하시나요?
네, 저는 이제 거기 축구하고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돌아서 이제 걷고 뛰고 그렇게 했죠.
아.
그 당시 만든 파랑새 축구단이 지금도
<gasps> 축구단.
그쵸, 그쵸.
예, 지금도 외고에서 일요일마다 축구해요.
네.
얼마 전에는
아,
네.
그 추모 축구 대회를 했어요. 며칠 일요일 날.
그렇구나. 네. 우리 인재근 의원님, 그러면 이제 또 인재근 의원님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도봉구 어떻게 변화한 것 같아요?
네.
우리 의원님 의정이나 이런 거를 보면 어떠신 것 같아요?
예, 도봉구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죠.
그쵸, 네.
그 전에 우리 저기 제 남편이 의원할 때 동네 다니면 왜 이렇게 집값이 안 올려냐고 그러고 뭐 왜 이렇게 교통이 불편하냐고 그러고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네네.
요즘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아, 그쵸.
예, 그리고 예, 좋아지고 이 창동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경제 중심지로 되면서 여러 가지 큰 그 아레나 공원이라든가 뭐 지금 1년에서 4년 그 사이에 다 완공될 로봇 박물관이나 사진 박물관이라든가.
많이 좋아졌죠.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어르신들한테 절대 창동에서 이사 가면 안 된다고 집값도 빵빵 뛰고 막 살기 너무 좋아지니까.
<laughs>
알박기. <laughs> 저희가 되게 솔직해요.
<laughs> 예.
네. 아무쪼록 이렇게 아름답게 조성되기까지는 시간이 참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또 아름다운 곳 하늘꽃 정원도 있잖아요. 초안산 하늘꽃 정원.
그렇죠. 네.
저희 다큐멘터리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올해 드론 프로젝트 해가지고 글로벌 프로젝트 해가지고 하늘에서 본 나의 고향 도봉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었는데, 그거 나중에 우리 인재근님 다시 한번 보시면 아, 도봉구가 참 아름답게 변화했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아, 그래. 예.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우리
그러겠습니다.
네, 이제 의정 활동에 대한 질문을
강이사님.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보건복지위 소속이신데 많은 분들이 보건복지위가 어떤 곳이지?
네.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말 그대로 보건과 국민의 이 생명, 그리고 복지를 다루는 분야인데, 뭐 의대 정원, 뭐
네.
아, 심각하죠.
의사 모자라서 막 그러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간호사도
예, 예. 음.
간호사 부족하죠.
부족하고 의사도 또 있어도 막 뭐 몰려 있잖아요. 뭐 성형, 뭐 안과, 뭐
네네. 그렇죠.
네네네.
이런
피부과,
돈 되는 것만.
피부과 이런
네.
성형외과, 예.
데만 가고 외과, 내과 안 가고 막 그러잖아요.
내과 안 가고, 예. 예. 네.
네네.
복지는 뭐 이 국민의 생활과 직결돼 있는 그런 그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초선 때 첫 번째 2년을 외교통일위원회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보건복지를
그럼요. 네. 네.
와.
했어요.
코로나 때 엄청 힘드셨겠네.
그러니까요.
네, 엄청 힘들었죠.
예.
그때 제일 힘드셨겠네요.
네, 코로나 그 전에는 메르스.
네.
아, 맞네요. 메르스도 있었네요.
아, 그렇죠. 아직도 기억나네요.
14년도에.
네.
그죠.
네.
예.
코로나 때 제일 힘들었고 지금 겨우 빠져나왔죠.
네.
네. 아, 고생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또 우리.
네. 그리고 그 또 피해자들이 많아서 그 지원하는 거,
네.
음.
그 지금도 막 그 재판도 하고 그래요.
<gasps> 아,
아이고.
그분들이 갑자기 돌아가신 분도 많고 또 유가족들이
네네네.
네네네.
그 예방주사 맞다가. 네, 그쵸, 그쵸.
그 부작용으로.
예. 예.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우리 보건복지부의 이름 어떤 건가요?
지금 의대 정원 그거
음.
네.
확대하는 거 하고
네네.
네.
그다음에 비대면 진료.
아, 비대면 진료.
아.
아, 맞다, 맞다.
비대면 진료 때문에 또 와, 아주 시끄러워요 지금.
음.
지금 그러니까 우리 원래는 비대면 진료가 이렇게 그 낙도 오지 그리고 이제
음. 네. 거동이 불편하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위험군 분들, 그러니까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이런 건 초진만 한 재진서부터 비대면 할 수 있거든.
네. 네. 아. 네네. 네.
초진 안 돼.
아, 그렇구나.
일단 하면 초진에 와서 다 뭐 피검사도 하고 뭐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비대면이 안 되잖아.
네, 예.
그러니까
예.
네네네.
재진 때부터 되게 돼 있는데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시범 사업을 해가지고 지금 시범 사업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냥 비대면 진료를 하려고 막 밀어붙이고 있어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그게 말이 많이 나오고
<gasps> 말이 많이 나오겠네요. 네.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비대면을 하면 그 약 있잖아, 약도 막 배달할 수 있고 막 그런 거야.
네. 네네네. 음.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부작용도 굉장히 많아.
음. 그러네요.
그래서 그 지금 그게 지금 이 핫이야 지금. 뭐 또 특히 이제 거기 또 약사 출신 의사, 약사 출신 또 의원들이 있어가지고 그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요.
음.
약에 대한 부작용 때문에 반대하고 그러거든.
네. 음.
아이고.
그래가지고
들어보니까 이제 보건복지가 결국에는 우리 생명과
네. 네.
직결된 거야.
안전과 직결된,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복지 예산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이제 시니어 시대 또 굉장히 중요한
네.
그렇지.
부에서.
최고령 사회니까 우리가.
네. 네.
그리고 요즘 저는 이제 부모 입장에서 보다 보면 요즘 아픈 아이들이 많아요.
아, 그렇죠.
병원 못 가는 또 저소득층 아이들도 많고, 네, 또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런 그것도 그거 꼭 지원해야 돼요.
손자 손녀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럼요.
그러니까 좀 우리 아이들이 소아과가 없어지고 있대요.
<laughs>
소아과가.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문제야 지금.
뭐 병원, 네, 줄을 2시간을 서야 돼.
청소년 소아과가 없어진다는 거.
5분 진료 받으려고.
<gasps> 아이고.
소아과가 없으니까.
아무쪼록 우리 의원님께 소리친 건 아니고 신경 좀 써주시겠습니다.
<laughs> 맞아, 아주 진짜 진짜 심각해요. 심각해. 의료나 교육이나 다 이게 수도권에 집중돼 있어가지고 지방과의 그 균형 이런 것도 굉장히 문제.
네. 네.
지방에는 뭐 애 받을 데도 없고 막 그런 거야.
네, 네. <laughs> 이게 웃픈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참 심각해, 심각해. 여기로 다 집중돼 있어가지고 뭐 메가시티 해가지고 뭐 서울 메가시티 하는데 그건 망하는 길이야.
네.
아, 네네네네.
지방이 다 분산해서
아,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너무 좋다.
지역을 발전시켜야지.
여야를 막론하고 발바닥 토크는 이런 거 좋습니다.
응? 예. 아니 이거 진짜잖아,
네.
아. <laughs>
진짜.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메가시티를 서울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부산, 울산 그쪽하고 목포 쪽으로 하고
네. 거점형으로. 네, 그렇죠.
네.
전북 쪽으로 하고 이렇게 메가시티를 그런 식으로 만들어야지.
네.
아니 대한민국 전체를 서울 만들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
보건복지부 얘기하다가 메가시티까지 넘어갔어.
<laughs> 국토부.
아무쪼록 우리 자녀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청소년들, 청년들, 그리고 우리 장년들, 그리고 이제 시니어들을 위해서 우리 의원님께서 앞으로도 많은 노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또 이 도봉구 하면 청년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의원님, 청년들이 다 떠나고 있습니다.
청년, 그 청년이
<laughs>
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봉을 만들어야죠.
네. 네.
행복하게 산다는 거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 도봉에서 자리 잡고 살아야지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는 주거 환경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창동 여기 경제 중심지가 돼서 문화도 발전시키고 또 일자리도 창출하고 청년들이 일자리 있는 가까운 곳에 살아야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도봉에 도봉에 살아야죠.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도봉구는 청년들이 몰려오는 곳, <laughs> 일자리도 차지하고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게 꼭 될 거예요.
아, 좀 제발. 네. 네, 알겠습니다.
되게 만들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강의사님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듣고 또 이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내용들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제가 사실 개인적인 얘기인데 최근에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네.
네.
네, 남영동의 그런 장면들도 나왔죠. 그러면서 이 소중한 민주주의를 지켜내주신 김근태 의장님, 그리고 오늘 출연해주신 인재근 의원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끝으로는 저기 도봉산역에 김근태 기념 도서관이 있죠.
아, 그럼요.
네.
네.
도서관이자 전시관이자 그리고 기록관으로도
기념관이죠. 기념관.
네.
네.
세 가지 기능이 함께 있는 소중한 곳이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여러분들도 소중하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오늘 저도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서관까지 그냥 홍보를 해주고. <laughs> 네.
네, 오늘은 21대 도봉구 국회의원 우리 인재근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계속 웃고 계셔. 내가 웃기게 생겼나?
네.
우리 청년정책위원장 강의사가 웃기게 생겼나?
아, 청년 좋아하셔서 그런 거죠. 네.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여기 우리 의원님 얼굴에 자꾸 제가 어렸을 그 학창 시절에 봤던 김근태 의장님의 그런 모습이 있어서 참 오늘 조금은 이렇게 조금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런 <laughs> 발바닥 토크가 된 것 같습니다. 의원님 오늘 어떠셨어요?
저도 행복했습니다.
<laughs>
<laughs> 도봉구 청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희가 뭐 도봉구 청년들이기도 한데 이렇게 자체적으로 지역을 알리고 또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들고 있는 발바닥 토크에 오늘 나와주신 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강의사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뭐 뭉클하네요. 그 어떤 사람이 좋아지면 닮아간다고 하죠.
네.
많이 닮은 분을 또 가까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우리 양말 산업에 관련해서도 뭐 뿌리 산업 이 분야랑 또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정말 감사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발바닥 토크는요, 우리 도봉구를 위해서, 우리 서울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앞으로도 아주 뿌듯하고 즐거운 이야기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시즌 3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바닥 토크의 윤감독
강의사
인재근.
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